파운드마켓 빵입니다. 이벤트 당첨돼서 싫어요 이벤트로 받은 건데 바질 옥슈거든요. 활명수 TV에도 나왔던 맛있는데요? <laughs> 엄청 맛있는데? 음. 엄청 달달해요. 바질 맛이 지대로 나고요. 토마토.
Enough!
크럼블이 되게 다네. 다음은 샤인귤입니다. 얘가 제일 무서워요. 귤맛. 과일이 당도가 되게 좋네요. 과일 너무 맛있는데? <laughs> 와우, 이거 보세요. 잘 보이시려나? 빵이랑 안에는 이렇게 크림. 저 귤 들어가는 케이크 처음 먹어보거든요. 상큼 달달하니 이상한가요? 왜 성심당에 과일 시루인가요? 그거 과일 엄청 많잖아요. 약간 이런 맛이 날 것 같은데. 과일을 잔뜩 넣은 데는 이유가 있군요. <laughs> 맛있네요.
얼그레이 딸기인데 맛있는데요, 그래도? 싫어요로 참여한 건데 다 맛있는데. <laughs> 얼그레이 맛이 되게 진하고 크림에서 딸기도 당도가 되게 좋네요. 파운드마켓 유명한 데는 역시 다 이유가 있는 건가? 그리고 생각보다 과일 당도가 되게 좋아요. 너무 맛있는데? 특히 얼그레이 딸기는 이 시트가 진짜 맛있네요. 얼그레이 향 가득.
What the?
만족스럽습니다. 싫어요 이벤트인데 다 좋아요가 돼버렸는데. <laughs> 맛있어요. 짱.